PKL 인사이더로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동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수입니다.
자, 박수부터 먼저 치죠. 우리 대한민국 PKL 대표팀들이 1인칭으로 치러진 펍지 아시아 인비테이셔널에서 우승과 준우승을 차지하는 엄청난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렇습니다. 북미, 중국, 유럽 등에 뒤지지 않을 만큼 엄청난 경기력으로 우승을 했기 때문에 많은 펍지 팬들에게 감동을 줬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정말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잖아요.
그렇습니다. PKL 파이널 우승 그리고 PAI 2019 우승에 빛나는 대한민국 최강의 전사팀 액토즈 스타즈 레드!
액토즈 스타즈 레드! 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먼저 스타로드 선수부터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액토즈 스타즈 레드팀의 오더를 맡고 있는 스타로드 이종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액토즈 스타즈 레드에서 백업 포지션을 맡고 있는 댕채 김도현입니다.
야.
그리고 제 오른쪽에는 또 이제 한덩치 하는 분이 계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액토즈 레드 헐크고요. 종호의 똥바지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저는 액토즈 스타즈 레드의 에이스를 맡고 있는 환이다 장환이라고 합니다.
오. 네. 이렇게 진짜 멋진 액토즈 스타즈 레드 선수들을 먼저 만나봤습니다. 우승을 차지했어요.
네.
정말 예, 기분 좋고 정말 그 희열감이 남다를 것 같은데 스타로드 선수가 대표해서 우승 소감 한 말씀 먼저 해주세요.
PK를 우승하고 나서 이제 PAI까지 진출하게 됐지만 처음에는 PAI는 우승할 수 있을까 싶었어요. 그래서 좀 놀러 가자, 직관하러 가자 할 수 있으면 했는데 그래도 첫날에 기분 좋게 성적은 냈어요. 그래도 이제 엘스타즈한테, 네, 그렇죠.
어느 정도? 네.
근데 엘스타즈한테 좀 많이 밀려서 그래가지고 좀 제가 많이 아쉬워했었지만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 때 팀원이 서로 서로가 다독여주고 멘탈 케어를 해주다 보니 치킨을 먹고 치킨을 먹고 하고 쌓이다 보니까 우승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승하고 난 다음에 축하 파티 했을 거 아니에요? 분명히 그 축하 파티에서 사실 이번 PAI는 내가 캐리했다, 내가 제일 잘했다 이렇게 좀 얘기들이 나왔을 것 같은데 안 그런가요? 본인을 <laughs> 에이스라고 <laughs> 얘기하고 있는 우리 화리나 선수.
솔직히 제가 잘했다고도 말을 했는데 저희 팀 내에서 계속 말하던 게 PKL 우승하면은 PAI도 할 수 있다.
네. 네.
충분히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자신감을 얻고 PAI 간 상황이었기 때문에
오. 네.
계속 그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옛날 했던 말을 되새기면서 PKL 잘했는데 이거 못하겠냐.
아, 너무 멋있는 거 아닙니까?
헐크 선수는 은근히 조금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환희다 선수나 스토르드 선수 그리고 또 댕체 선수의 활약에 살짝 가려진 부분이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본인이 원래 다 이렇게 백업해주고 잘 만들어주고 이런 거잖아요.
네.
어필 좀 해주세요. 그때 결승 어떻게 또 우승할 수 있었는지.
결승 때 솔직히 저도 기가 좀 많이 죽었던 게 첫 라운드에
네. 예.
오.
두 명이 한국인이 죽었는데 그중에 한 명이 저였거든요. 제가 실수한 것도 아니고 뭐 아니었는데 기가 좀 많이 죽어 있었는데 뭐 치킨 먹는 판부터 해갖고 그때부터 기세 좀 탔었는데 화면 많이 멋진 장면 할 때는 안 잡아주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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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보면은 막 화면인데 제가 다 눕혔는데
아, 그죠, 그죠.
어.
환희다를 열광하고 진짜
아.
아니요, 제가 정정했었어요.
<laughs>
헐크만이다로. <laughs> 예.
네.
팀이 우승하면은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편이라서 네, 전 기분 좋아요.
오.
이런 얘기를 좀 듣고 싶었습니다.
<laughs>
굉장히 잘했는데 저희가 또 못 짚어드린 것들이 좀 많다 보니까 예, 저희가 진짜 경기 중에 하면서 얼마나 소리를 많이 질렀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만큼 멋진 플레이가 많았거든요. 선수들 중에서 혹시나 내가 이거는 진짜 와 너무 잘했다, 나 스스로에게 감탄했다라고 느낀 그런 장면들이 혹시 있나요? 나 이건 어필하고 싶어. 그런 거 혹시 있나요?
이거 짱이다, 나. <laughs> 이거 최고였다.
지금 환희다 선수가 이렇게 아 말하지 않아도 다들 알 텐데 막 이런 표정인데.
일단 두 번째 날 1라운드 미라마 판에서 솔직히 마지막 2대 1은 경이롭지 않았나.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본인의 플레이가 경이로웠다. 모든 경기를 제가 다 중계하면서 느낀 건 선수들의 플레이가 이제 수준이 더 높아지면서 플레이 장면 장면마다 경기마다 마치 영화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 PAI에서 쏟아진 영화 같은 명장면들 하나씩 보면서 얘기해 보시죠.
네.
네, 데이 3 10라운드 포스와 페이탈 사이에 껴있는 레인저스의 멘털 선수의 순위 방어 장면입니다.
아, 이 장면 진짜 재밌었죠.
그렇죠. 소음기 들고 이 오른쪽 왼쪽 눈치 싸움하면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 큰 싸움의 변수를 만들 뻔했죠.
그렇죠. 저는 한국 팀들끼리 살아남아서 뭐 top 3 정도 이렇게 구성이 되면 너무 자랑스럽고 멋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저희도 그랬어요. <laughs>
<laughs> 그리고 또 이제 게임하다 보면은 이렇게 네 명이 하는 게 아니라 혼자만 남아서 순위 방어할 때도 있잖아요. 그때는 좀 중압감 같은 게 느끼지 않으세요?
아니, 어차피 팀원들이 먼저 죽고 저를 남긴 거기 때문에 전 제가 할 때는 그런 게 없어요.
네. 나는 그렇다?
네.
그럼 다.
제가 더 늦게 죽었기 때문에 할 말 없다. 팀원들이. 제가 죽어도 할 말 없다.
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니까 팀의 에이스네요, 진짜.
그죠, 그죠.
예.
너희들은 나에게 할 말 없다. 내가 제일 오래 살아남았으니까.
예. 환희다 선수가 왜 진짜 특급 에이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네, 이런 얘기에서 좀 느껴볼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이어서 다음 준비된 영상 함께 보시죠.
Day 1 1라운드 레인저스의 석 선수가 혼자 9kill을 했던 그 순간들이죠.
아, 예.
네,
이 장면 정말 대단했죠?
맞습니다. 에어로울프 그리고 루미너스 스타즈.
이거 석 선수 4배 연사 쏘는 거 보고 제가 원래 4배 연사에 되게 잘 쐈었거든요.
그죠,
상반기 때는. 근데 제가 버리게 된 게 손목도 아프고 이게 도트 연사를 이길 수가 없더라고.
그죠.
둘 다 똑같이 잘 쏘면. 네, 그래서 4배 연사 괜히 버렸나?
아, 예, 예.
그 생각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경기를 계속 치러가면서 PAI 출전 선수 중에 이 선수 좀 만만치 않다 이런 선수 있었나요?
아니면 한국 선수 아니면 외국 선수?
뭐 통틀어서요. 네.
저는 이제 포스의 인디고 선수와 이제 17게이밍의 이제 쇼.
포스 인디고. 서우.
네, 쇼. 그 두 친구가 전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엘스타즈의 YDD 선수도 엄청 화제가 됐었는데 댕채 선수, 뭐 YDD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네, 그 보기는 했는데 직접 저희 팀이랑 만나서 이렇게 싸워보질 않아가지고 막 그렇게 잘 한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네.
아, 내가 맞아보지 않았으니까.
예. 지금 웃고 있는 환희다 선수의 슈퍼 플레이가 <laughs> 있었기 때문에 우승을 차지할 수 있었지만, 예.
네네.
이 장면 진짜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 팀, pkl 대표팀 세 팀이 top 3 안에 다 들어있는 걸 보고 저는 정말 그 벅차오르는 감정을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죠? 뭐 PKL인 줄 알았어요, 사실.
예?
<laughs> PAI가 아니라.
PKL, 아, PKL이네.
네.
아, PA가 아니고. 아,
<laughs> 그래서 여기에서 딱 밀어버릴 때 사실 좀 위험한 순간들이 있었죠.
예?
빠뽀와 자 에스카 선수가 엄청난 저지력을 보여줬어요.
여기서 빠뽀, 에스카.
네. 그래서 이 저지력을 보고 오진 엔투 스포츠가 칼을 뽑으면서 오죠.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여기서.
환희다 선수가 빨리 얘기해 주세요.
여기서!
두둥.
자, 수류탄 맞고 스타로드 기절한 상태에서 혼자 남은!
네. 스타로드 기절.
혼자 남은!
자.
오!
아이 갈았어. <laughs>
사실 저희가 이제 PAI 현장에서 중계를 할 때 두 명이 일직선으로 달려오고 있었을 때 무조건 오진 엔투 스포츠가 이긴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솔직히 저 때 긴장을 했어요. 긴장한 이유가 큰 대회라서가 아니고 제가 개머리판이라는 부착물이 없어가지고
오.
그렇죠.
제가 <laughs> 여기 쏘면 샤도바를 낼 것 같아서 긴장을 했었는데, 그래서 처음 한 명 잡고 한 명 다른 나머지 한 명을 잡을 때 줌이 풀렸다가 그런 장면이 있었거든요.
그죠.
그때 다시 빠르게 안정화 해가지고 잘 잡아서 이겼던 것 같아요.
특히 환희다 선수는 액토즈 스타즈 레드가 총 70kill을 기록했는데 24kill을 했거든요.
야.
네.
많이 했네.
제가 4로 나눠봤어요.
네.
4로 나눠봤더니 원래 17.5kill씩 해야 됐더라고요. 그런데 24kill 하셨으니까 사실 예, 더 많이 잘하신 건데 그 특별한 노하우가 있으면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좀 전수를 해주시면 안 될까? 저 개인적으로 또 여쭤보고 싶은 것도 있어요.
노하우라기보단 제가 사실 스크림에서는 그렇게 못하거든요. 잘. 그렇게 잘 안 되는데 제가 좀 대회파라서
아, 그래요? 최고 아닌가요? 뭐라 그러셨어요?
Oh my god.
Oh my god.
지금 실태는 어떤가요?
네.
실태는 어떤가요? 댕체가 본 환자는 어떤 선수인가요?
원래 겸손이 없죠.
아, 원래 뭐 연습 때도 내가 최고고 뭐 대회 때도 내가 제일 잘하고 뭐 내가 늘 캐리한다.
실제로 잘해가지고 또 뭐라고 못해요.
네.
아,
전투력과 운영력 진짜 모두 엄청난 모습을 보여줬던 액토즈 스타즈 레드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 활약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쫙 짚어보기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경기가 있습니다.
5번의 치킨을 먹었는데 특별히 이 라운드를 정한 이유가 있나요?
운영이라면 운영도 있었고 이제 선수 개개인의 피지컬이 폭발했던 판이었던 것 같아요.
비행기 경로와 자기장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어요?
치킨 먹겠구나.
<laughs> 아니 근데
아직 내리지도 않았어요. <laughs> 내린 지 몇 초 만에?
네.
네.
저희가 이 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북쪽 원을.
그렇죠.
네. 경험이 많아가지고 자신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원입니다.
아, 이 자기장 또 이렇게 걸렸을 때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개꿀이다.
<laughs> 너무 좋다.
지역을 넓게 먹고 있어가지고 어디든 갈 수 있어가지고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자기장까지는.
여기서 조금 더 확정적인 자기장이 뜨게 되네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위험하게 해서 들어갔는데 이제 저희 저 빼고 세 명이 나머지가 다 오아시스로 들어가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뒤에서 저기가 입구가 저기밖에 없어서 내가 카구팔 좀 쏘고 지연시키면 자기들끼리 아 싸우고 죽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한 카구팔 열 몇 발 쏘고 저도 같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또 네 번째 자기장이 물을 피해가는 자기장인데 오아시스에 물이 있으니까 저는 당연히 아래쪽으로 쏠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 약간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네, 오아시스를 보면서 되게 희귀한 서클이긴 하지만 이거 VOD 흔히 말하는 영상을 많이 모아놓은 걸 봤을 때 오아시스 원이 걸렸을 때 저 물은 그 물이 빠지는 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상관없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북쪽에 아무도 없다는 건 확신하셨나요? 플레이를 하면서?
원래 저런 원에선 잘 물이 너무 위에가 사람이 쏠려 있을 확률이 적기 때문에 확실히 없다는 건 몰랐는데 저기에 많이 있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 오더 형이 생각해서 저는 따라갔습니다.
네. 아, 오아시스를 잘 모르시니까.
그렇죠. <laughs> 아 내가 자신감 없는, 내가 모르는 길이니까.
네. 외곽 쪽에 이제 사격을 가하고 있는.
아, 네네.
네. 계속 경기한다고 하셨잖아요, 헐크 선수가.
네네. 얘네가 그 저희 쪽으로 안 밀러오고 퍼플무드 쪽으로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저희한테 다 오픈각이었거든요.
예.
왜 저렇게 하지 하고 그냥 왜 우리를 신경을 안 쓰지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서운했지.
서운했지.
조금 서운했지.
아, 우리를 신경 안 써줘서 서운했다.
우리 쪽
저희도 싸우고 싶은데.
아, 예.
당연히 우리를 봐야 되고 우리가 점수를 더 먹어야 되는 상황에서 우리를 피해서 돌아가 버리니까.
네.
보통 이런 순간들에는 이제 자기장 잡히기 전에는 이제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계산하잖아요. 만약 우리한테 잡힐 경우, 잡히지 않았을 경우. 이때는 어떤 판단을 하고 있었나요?
우선은 오더라면 가장 최악의 수를 생각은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저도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 부족은 하지만 그래도 우선 웬만하면 최악의 수를 생각해서 어디를 뚫을지를 위주로 그냥 생각을 하고 있던 타이밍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점 뚫기를 그렇게 잘하시는군요.
그것도 그거지만 그냥 팀원들이 기세가 느껴져서 그냥 그걸 믿고 그냥 그렇게 판단을 내리는 것 같아요.
자기장이 줄어들면서 사방에서 치열하게 교전이 펼쳐지고 있는데 이때 전황 판단은 어떻게 하셨나요?
다음 자기장이 크기 때문에 그냥 한 번 더 돌집에서 기다리자. 그냥 계속 우선 인원 checking 그냥 그것만 위주로 했던 것 같아요.
자리를 지키자.
네.
다행히 또 원이 또 이렇게 잡히게 됐고.
네,
다시 한번
<laughs> 네, 그죠. 초반에 오아시스로 침투했던 초기 전략 자체가 굉장히 성공적으로 돌아온 사례죠.
그리고 두 팀이 합심해서 지금 외곽에서 들어오려고 하는
레인저스를
괴롭히고 있고요. 그렇죠.
레인저스
레인저스를 진짜 집중 사격하네.
돌집에서 계속해서 경계를 하면서 일단 전력을 아끼고 있고 힘을 좀 비축하고 있는 액토즈 스타즈 레드고요.
자, 다시 봐도 이 경기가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는.
맞습니다. 네.
이때 자기장 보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한 게 저기 왼쪽 아래 부분에 언덕이었는데 걸쳤거든요.
네.
아, 이거 뒤만 닫고 들어가면은 우리 한 턴 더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저희는 거점이 있으니까 돌집이라는. 그래서 거기서 막으면 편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수checking도 완벽하게 다 돼서 네. 그냥 위험한 사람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약간 이런 그 상황에서 그러니까 경쟁팀이 킬 로그를 마구마구 올려갈 때 약간 조바심은 들진 않나요?
안 드는 게 좀 이상할 것 같아요. 포스가 날개를 펼치면서 킬을 먹을 때 내심 좀 그랬어요. 아, 우리도 먹고 싶은데.
그죠.
우리도 킬 먹고 싶긴 한데.
근데 이제 전체적인 그림이나 승부를 위해서라면 좀 절제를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었던 것 같아요. 한 점 집중. 와, 이거 진짜 네, 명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이동해서 붙기 시작하죠.
날개 한쪽을 부러뜨려 버리는 4대 2대 2 구도에서 아래쪽으로 회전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는 경기에서는 변수를 제거하기 위해 위쪽으로 돌아갔다.
분명히 상대하는 입장에서 오른쪽으로 돌 거라고 생각하고 있을 텐데 왼쪽으로 돌고 있다.
그쵸. 네.
액토즈 레드 대단하다 뭐.
아, 저 그쵸.
이때 좀 움찔하지 않으셨어요? 네.
빠꼬 에스카.
위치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레인저스가.
그러면서 여기에서 정비 타이밍에 날아오는 수류탄과 돌격하는 엔투스포스.
이거 보면서 저는 진짜
네. 아, 이거 졌다.
스타로드 키체!
네. 엔투스포스!
나왔네요.
네.
액토즈 스타즈 레드. 이야, 깜짝 놀랐어요. 팀 로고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는 포스의 로고가 나올 줄 알았거든요.
네.
와. 어땠습니까? 마지막에 그 달려오는 두두두두두두 하는 발자국 소리 들으면서.
솔직히 질 줄 알았는데
네.
그래도 상대편의 실수가 있어서 제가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어떤 부분이 상대 실수였나요?
상대가 제 위치, 제가 발소를 제가 움직이면서 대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가만히 있으면서 대기를 한 게 아니에요. 근데 그걸 체크 못해서 제 위치가 발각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두 명이 동시에 동일선상으로 달려왔는데도 나를 제압하지 못했다.
그렇죠.
결국 내가 잘한 거다.
네. 상대가 약간의 실수는 했지만 사실 내가 잘한 게 더 크다.
그죠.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역시 액토즈 스타즈 레드의 에이스 환희다 선수의 얘기였습니다.
에이스.
<laughs> 자, 함께 봤던 2일차 5라운드 경기에서 역전의 서막을 알린 액토즈 스타즈 레드였습니다. 이 경기 보면서 어떤 생각하셨어요, 스타로드 선수?
첫날 때 안 좋았던 그 느낌을 이제 두 번째 날 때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아라는 출발을 아주 좋게 나왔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액토즈 스타즈 레드 선수들 2019년 출발이 정말 산뜻하고 거의 최고의 출발이 아닌가 싶은데 올 한 해 어떤 각오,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시는지 환희다 선수부터 한마디 해주실까요?
일단 이번 PAI에서 우승했다고 자만하지 않고 2018년도에도 열심히 했지만 2019년도에는 더 열심히 해서 더 잘 될 수 있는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이제 계속 열린 대회에서 진짜 1등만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항상 발전하는 모습을 위해서 더 많은 연습, 왕좌를 지키기 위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왕좌! 왕좌라는 표현.
왕좌.
왕좌.
이미 우리가 왕이다.
네, 너무 멋있었어요 지금. 자, 그러면 스타로드 선수도.
우선 저희가 우승, 그러니까 PL 우승을 했지만 한희 선수 말대로 자만하지 않고 더 열심히 노력하고 이제 팬분들한테 저희는 이제 좀 더 너무 강한 사랑을 받고 있지만서도 그분들을 믿으면서 좀 더 멋있는 액토즈 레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PAI 우승하면서 이제 아시아 1위도 했으니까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닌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연습해서 이제 세계 1위를 찍으러 열심히 달려나가겠습니다.
이야.
약간 댕철 선수가 얌전해 보이긴 하는데 할 얘기는 다 하고 또 재밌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네. 그죠. 가슴속에 야망으로 가득 차 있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액토즈 스타즈 레드 선수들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2019년 pkl 및 각종 국제 대회에서도 좋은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토즈 스타즈 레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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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